오늘 푸르미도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너무너무 반갑고요. 날씨가 너무 추워서 저도 이번에 감기가 걸려가지고 너무너무 고생을 했는데요. 목감기가 너무너무 심해요. 그래서 주사도 맞고 약도 먹고 해서 많이 좋아지긴 했는데요. 목감기가 너무 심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푸르미는 요 들고 있는 아이와 함께 또 오늘 예쁜 아이들 많이 준비했으니까 끝까지 시청 바라고요. 푸르미는 또 오늘 이렇게 예쁜 아이들 하나하나 소개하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라지아가부터 보여드릴게요. 사이즈는 15cm 정도 되는 중품이고요. 이렇게 아가를 귀엽게 달고 있는 애예요. 아가를 한 4개부터 5개까지 달고 있는 애고요. 이 친구는 한 6개 정도 달고 있는 라지아가고요. 이런 수형도 있고요. 완전 얼큰한 엄마 얼굴에 이렇게 아가를 달고 있는 애예요. 또 전체 컷을 보여드리면 이렇게 하나같이 귀여운 아가를 달고 있는 이 아이는 라지아가, 이 친구 15,000원입니다. 나 후쿠민이에요. 제가 앞전 영상에서는 특대품을 올렸었는데요. 그 아이보다 조금 살짝 작은 느낌이 있어서 그때는 제가 3만원에 판매를 했었는데요. 오늘은 이 친구 25,000원에 판매하겠습니다. 이 친구 사이즈는 한 18cm 정도 되는 사이즈예요. 이런 사이즈, 아니 이런 수형도 있고요. 이런 수형도 있습니다. 이 아이 하나만 거의 20cm 정도 될 것 같아요. 이 아이는 나나 후크 미니였습니다. 이 아이 25,000원입니다. 보라빛으로 물이 드는 애고요. 로제트 자체는 장미꽃을 많이 닮아가는 아이예요. 이 아이는 하루하루 진짜 마음을 설레게 할 것 같은 야스민이라는 아이고요. 제가 이 친구는 앞전 영상에서 7.5분에 있는 좀 작은 사이즈다 싶은 아이를 한번 올렸었는데요. 그리고 너무너무 색감이 찐 보라빛으로 너무 이쁘게 물이 들어서 제가 앞전에 모델컷으로 이렇게 합식을 해서 올렸던 아이가 있었어요. 기억나시죠? 그 아이고요. 그 아이를 보신 분들이 다들 이렇게 군생은 판매 안 하시냐고, 혹시 구할 수 없냐고 이렇게 문의가 많이 와서 이렇게 오늘은 군생을 한번 갖고 와봤어요. 이 친구 진짜 찐 보라빛이 너무너무 예쁜 아이예요. 야스민이라는 아이고요. 15cm 화분에서 거의 15cm가 살짝 넘는 사이즈예요. 이렇게 다 3두 군생이고요. 이렇게 제가 이렇게 들고 있으면 묵직한 이렇게 느낌이 나는 아이고요. 얼굴이 엄청 커요. 그리고 엄청 큰 얼굴에 사이즈도 큰 이렇게 자구를 하나 달고 있는 아이예요. 하나같이 묵직한 얼굴의 사이즈도 크고요. 이렇게 3두 군생입니다. 이 아이는 정말 찐 보라빛이 너무너무 매력적인 아이, 이 아이는 야스민, 이 친구 35,000원입니다.
이 아이 앞전 영상에서 7.5분에 이렇게 올렸던 아이도 이렇게 만원에 판매가 됐던 아이인데요. 이 친구는 거의 중대품 정도 되는 사이즈예요. 이 아이는 야스민이었습니다. 이 아이는 플로리 DT예요. 지금 제가 이렇게 들고 있기도 무거울 정도로 엄청 얼큰하고 짱짱한 얼굴로 크고 있는 아이고요. 이렇게 엄마 얼굴에 아가 얼굴을 4개 정도 달고 있는 이런 수형이 있고요. 이런 수형도 있습니다. 이런 수형도 있고요. 이 친구 지금은 거의 오렌지빛으로 보이는데요. 이렇게 크면서 더 레드빛으로 크는 아이고요. 이런 스타일 1번 스타일이 있고요. 이렇게 2번 스타일이 있어요. 이 친구는 진한 자주 레드빛으로 물이 들어있는 아이고요. 거의 8주 정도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런 수형이 있습니다. 이런 수형도 있고요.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 친구 1번 타입, 이 친구 2번 타입 이렇게 올릴게요. 이렇게 1번 타입은 13,000원이고요. 두수가 많은 2번 타입은 20,000원입니다. 1번 타입이나 2번 타입은 사이즈는 똑같아요. 거의 15cm 정도 되는 사이즈고요. 이 친구 플로리 DT였습니다. 와, 이 친구 완전 너무너무 예쁘죠? 색감도 그렇고 핑크 보라빛으로 물이 들어가고 있는 이 아이는 디오르라는 아이고요. 이 친구도 제가 앞전 영상에서 올렸었는데요. 그때는 약간 중품에서 좀 작은 느낌이 있다면 이 친구는 거의 중대품 정도 되는 사이즈고요. 한 18cm 정도 되는 사이즈예요. 이 친구 디오르 35,000원입니다. 이런 수형도 있고요. 사이즈가 이렇게 크다가 이렇게 조금 이 아이보다 조금 작은 사이즈가 있는데요. 이 작은 사이즈는 빼고 이렇게 큰 사이즈로만 나갈게요. 이 아이는 핑크 보라빛으로 물이 들어서 예쁜 디오르입니다. 얼큰한 얼굴로 크고 있는 펄본 베르크 금이에요. 이 친구 핑크 보라빛이 너무너무 예쁜 아이죠. 그리고 이렇게 목대를 가진 아이예요. 이런 수형도 있고요. 이렇게 전체 컷을 보여드리면 완전 꽃밭이죠. 이 친구는 펄본 베르크 금이었습니다. 색감 예쁜 아이 꼽으라면 또 뮤즐리가 빠질 수 없죠. 진짜 너무너무 예쁜 색감으로 크고 있는 뮤즐리입니다. 뮤즐리 자체도 로제트가 이렇게 완전 통통하게 크는 아이는 아닌데 이 아이는 완전 이렇게 보시면 로제트가 도톰하게 크고 있는 뮤즐리예요. 이렇게 밑에 자구를 달고 있는데요. 이 친구는 적심 군생입니다. 이런 수형도 있고요. 이런 수형도 있고요. 10cm 원형 포트에서 크고 있는 뮤즐리예요.
이 친구 뮤즐리 10,000원입니다. 오랜만에 보는 아이요. 로치라는 아이인데요. 이렇게 로제트 꼭지점이 자주빛으로 이렇게 물이 들어서 예쁜 아이고요. 이런 목대에 밑에는 자구를 달고 있는 이런 수형이 있고요. 이런 수형도 있고요. 이런 수형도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여드리면 또 식물이다 보니까 다 수형이 이렇게 틀립니다. 이 아이가 밥이 제일 많은 것 같아요. 이 아이는 로치 5,000원입니다. 블루 엘프예요. 제가 종자뿔 있는 아이를 올렸었는데요. 이 친구는 10cm 화분에서 크고 있는 이런 목대를 가진 아이고요. 3두 군생입니다. 여기서 좀 더 여기서 더 진한 핑크색으로 물이 드는 아이고요. 3두 군생부터 이렇게 4두 군생까지 있어요. 여기서 더 진한 핑크색으로 더 물이 들면 예쁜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블루엘프 5,000원입니다. 이렇게 4두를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이 아이들은 블루 엘프입니다. 이 아이는 집시 금이에요. 로제트 이렇게 보시면 장미꽃을 많이 닮았죠. 그리고 목대를 가진 아이고요. 사이즈는 12cm 정도 되는 사이즈예요. 이런 사이즈, 아니 이런 <laughs> 수형도 있고요. 이런 수형도 있습니다. 가운데가 또 이렇게 핑크색으로 물이 들어서 예쁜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집시금 7,000원입니다. 바로 앞전 영상에서 제가 하와리아 금을 올렸었는데요. 거의 다 판매가 되고 또 찾으신 분이 계셔가지고 이렇게 또 한번 갖고 와봤는데요. 이 아이가 하와리아 금이 물이 들면 이렇게 진한 핑크색으로 물이 드는 아이예요. 이 친구만 이렇게 물이 좀 잘 들었고요. 또 수형을 보여드리면 이런 수형이 있습니다. 이런 수형도 있고요. 하나만 더 보여드릴게요. 이런 수형이 있습니다. 이 아이는 화어랴 금이고요. 이렇게 물이 드는 아이예요. 이 친구 15,000원입니다. 이 아이는 새벽이라는 아이인데요. 이렇게 층층이 크는 이렇게 느낌이 약간 레드문도 닮았고요. 이 친구는 핑크색으로 물이 드는 아이예요. 2두 군생부터 4두 군생까지 있는데요. 얘는 이렇게 밑에 좌우까지 3두 군생이고요. 얘는 이렇게 4두 군생입니다. 핑크색으로 물이 들면 예쁜 이 아이는 새벽입니다. 새벽 이 친구 6,000원입니다. 이 아이 꾸준한 인기를 갖고 있는 휴밀리스예요. 휴밀리스인데요. 이 친구는 휴밀리스 무지 금이에요. 이렇게 아가를 달고 있는 이런 수형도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가운데가 또 핑크빛으로 물이 들고 있고요. 이 아이는 또 밑에 자구를 이렇게 귀엽게 달고 있는 수형도 있습니다. 휴밀리스 무지금 이렇게 너무너무 예쁘죠. 핑크빛이 너무너무 예쁜 아이입니다. 사이즈는 한 8cm에서 10cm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식물이다 보니 또 이렇게 수형이 다 틀립니다. 얘는 휴밀리스 금 무지입니다. 휴밀리스 금 무지 이 친구 10,000원입니다. 종자포트에서 이렇게 크고 있는 백장미예요. 이 친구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여드리면 뽀얗게 크고 있다는 표현이 정말 잘 어울리죠. 진짜 뽀얗게 너무너무 예쁜 백장미예요. 이렇게 2두 군생은 5개밖에 안 돼요. 그리고 다 이렇게 외두입니다. 외에는 백장미 5,000원입니다. 라인이 레드빛으로 물이 들어서 예쁜 아이입니다. 이 친구는 종자포트에 있는 레드탑이고요. 3두 군생이에요. 3두 군생부터 이렇게 4두 군생까지 있고요. 이런 수형도 있어요. 좀 더 오렌지빛으로 이렇게 물이 들어있는 아이도 있고요. 이 아이 레드탑 6,000원입니다. 로제트가 완전 빵빵하죠. 진짜 보톡스를 맞은 것처럼 진짜 완전 빵빵한데요. 이 아이는 이렇게 2두 군생이고요. 보면 이렇게 목대를 다 가진 2두 자연 군생이에요. 핑크색의 자주빛으로 이렇게 피멍이 들면서 크는 이 아이는 아모르 파티 진짜 너무너무 귀여워서 하나같이 다 앙증맞고 귀여워서 다 하나하나 보여드리고 싶은데요. 이 친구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너무너무 귀여운 이 아이는 아모르 파티 6,000원입니다. 와, 이 친구 진짜 오랜만에 보는데요. 이렇게 로제트 보시면은 완전 통통하죠. 그런데 이 친구가 로제트가 여기서 더 짧아지면서 동글동글해지면 더 귀엽게 크는 아이고요. 뽀얀 백분이 한몫 더해주는 이 아이는 문소톤이에요. 목대를 가진 자연 군생이고요. 이 친구 종자포트 있는 사이즈입니다. 이 친구 2,000원입니다. 전체 컷을 보여드리면 한 두 포트, 세 포트 합식하면 더 귀엽고 예쁘게 키울 수 있는 문소톤입니다. 이 아이는 7.5분에서 크고 있는 패트리시아입니다. 이렇게 핑크 스팟처럼 이 아이는 이렇게 진한 자주빛으로 피멍이 들면서 크는 패트리시아 2두 군생부터 4두 군생까지 있는데요. 이렇게 3두 군생도 있고요. 이렇게 4두 군생도 있습니다. 하나만 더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피멍이 들어서 너무너무 예쁜 친구 패트리시아 3,000원입니다. 이 친구는 머리 두수 10,000원에부터 나갈게요. 손톱이 이렇게 진한 자주빛으로 물이 들어서 예쁜 아이, 이 아이는 루돌프예요. 루돌프 7.5분에 있는 사이즈고요. 이 친구 2,000원입니다. 이 아이는 다 이렇게 같은 수형으로 이렇게 크고 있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루돌프였습니다. 얘도 이렇게 가운데서부터 이렇게 뽀얀 백분이 살짝 나오면서 전체 색감은 이렇게 보라빛으로 물이 드는 아이고요. 7.5분에서 크고 있는 사이즈예요. 이 친구는 블랙 코코라는 아이고요. 이 친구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 친구 블랙코코 10,000원입니다. 이 아이는 오리지널 말간이에요. 오리지널 말간 이렇게 엄마 몸에 이렇게 아가를 많이 달고 있는 아이고요. 자구를 이렇게 귀엽게 달고 있는 바글바글 달고 있는 자연 군생이에요. 완전 묵직한 얼굴을 갖고 있는 아이고요. 사이즈는 15cm가 넘는 사이즈, 중대품 정도 되는 사이즈예요. 이 친구는 제가 오리지널 말간 물든 모습을 제가 사진을 한번 띄워드려 볼게요. 이 아이는 오리지널 말간 자연 군생입니다. 이 아이 30,000원입니다. 이런 수형도 있고요. 하나같이 이렇게 귀여운 자구를 달고 있는 오리지널 말간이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핑크핑크하게 물이 이쁘게 든 허머리아 금과 함께 마무리하겠습니다. 푸르미 또 다음 영상 더 예쁜 아이로 찾아뵐게요. 그럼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요. 안녕히 계세요.